안녕하세요, 슈슈예요. 네, 오늘은 이름 찾기 칸초를 해보려고요. 마침 마트에 하나밖에 안 남았더라고요. 그럼 칸초와 만나러 가보실까요? 네, 이렇게 뜯었습니다. 네, 우선은 지금 이름을 찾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올려볼게요. 우선 꺾고, 와, 냄새가 되게 좋아요. 그럼 첫 번째 것부터 만나볼까요? 미혜, 미소, 예나, 유나, 서아, 현서, 윤호, 민정, 지윤, 재식, 예은, 태린, 이한, 하트, 예준, 마지막은 현우, 현우, 현우. 이렇게 16개의 칸초를 봤지만 제 본명이나 슈슈가 안 나와서 너무 아쉽네요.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 잘 가람 연우야.
움푸하하하하하. 현재 처참하신 연우씨.